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인천일보 백초브리핑 시작합니다. 정부가 인천 앞바다의 폐기물 처분장 조성을 검토하고 있어 파장이 예상됩니다. 해양수산부는 연구 결과 인천신항이 해상 매립지로 가장 적합하다며 시범사업 대상지로 최종 선정했습니다. 인천 옹진군 승봉도의 해안산책로 난간이 심하게 파손돼 관광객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추락 등의 사고 위험이 높아 옹진군은 빠른 시일 내에 보수를 추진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수도권 삼 기 신도시 예정지인 인천 계양테크노밸리 공청회가 성토의 장이 됐습니다. 부실 환경조사와 절차상 문제를 지적받는가 하면 신도시 사업 전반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하남시 공공분양주택 스윗시티의 세탁실 문이 협소해 입주 예정자들이 세탁기를 들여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엘에이치가 이천십육 년 설계 변경 승인 당시 문폭이 축소된 사실을 알면서도 이를 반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의정부 지역 저소득층 어린이에게 친환경 먹거리를 제공하던 마을 식당 품이 이달 말 문을 닫습니다. 이 식당은 임대료와 관리비 등 미납금액 이천만 원을 감당하지 못해 운영 중단을 결정했습니다. 안산 동산고와 학부모들이 자사고 지정 취소에 반발하며 경기도 교육청 앞에서 항의 집회를 열었습니다. 검은색 옷차림을 한 이들은 불합리한 평가 항목과 불평등한 감점폭 등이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브리핑이었습니다.
사장님이 놀란 이유는? 바로 서로 이음 때문. 가맹점에게 영 점 오 퍼센트 카드 수수료 지원하고 매출 증대 돕기 때문. 손님도 놀란 이유는? 사용자에게 십 퍼센트 캐시백, 삼십 퍼센트 소득공제가 있기 때문. 서로 이음하면 거짓말 같은 혜택이 쌓인다.